안녕하세요. 워런버핏처럼 매일 신문을 박전무와 함께 읽으면서 투자의 고수가 됩시다. 웜의 신박 오늘 7월 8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이번 주 주말에는, 저번 주 주말에는 정말 그동안에 일주일 동안 부족했던 잠을 보충하느라 좀 신경을 써서 잤더니 몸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은 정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보면 그 게임 중독된 사람이 밤에 3일 밤을 새면서 게임 하다가 그러다가 돌연사 이런 게 있었잖아요. 정말 이 잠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잠을 자야 이 간도 회복이 되고, 그죠? 그래서 잠을 좀 푹 잤더니 몸 상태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1부, 2부 나눠서 하던 부분을 좀 더 개선을 해가지고요. 1부 보시고 나면 바로 2부 딱 연결되는 걸, 지난번에는 1부하고 일부러 시간차를 2시간에서 3시간 시간차를 두고 업로드를 했었는데 그게 되게 불편했었지 않습니까? 그죠? 한 번에 쭉 이어서 듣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셨을 건데, 그래서 1부 끝나면 바로 2부가 뜨도록 그렇게 업로드를 해서 1부, 2부 하고, 그냥 통합본으로 올릴까도 같이 얘기를 해봤었는데, 메인 타이틀이 뭔지, 네, 그 부분을 6개 뉴스에는 하나의 썸네일을 밖에 못 올리는데, 이게 1부, 2부로 나누니까 중요한 기사, 지난번에 뭐 금투세가 되기 힘들다, 그리고 삼성전자 HBM 뭐 이런 부분에 중요한 기사가 있었을 때 그걸 썸네일을 두 번 그래도 노출시킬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 가지고요. 일단 이번 주는 1, 2부를 빠르게 이어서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또 일주일 해보고, 거기에 대한 장단점을 파악을 해서 다음 주에 최종 안을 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첫 번째 기사는 매뉴얼 없는 것이 테슬라의 매뉴얼이라는 기사인데요.
그동안에 테슬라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왔습니다. 바닥 140불 깼다가 260 근처까지 와가지고 80% 상승을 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 신문을 왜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워맨신박 가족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는 아시겠죠. 기업의 주가 뒤에 있는 기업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이 피터 린치의 얘기처럼 신문을 계속 읽으면 지금 이 기업이 뭘 어떻게 하고 있구나, 이런 환경 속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을 계속 우리가 모니터링을 하고 follow-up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을 보려면 저는 신문을 봐야 되고, 그 내가 좋아하는 기업만 보통은 주식 투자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기업만 보고 내가 좋아하는 그 기업의 종토방 들어가서 무슨 얘기 하나 보고 그 관련된 기사만 보게 되는데, 신문을 통으로 보게 되면 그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의 경쟁 구도를 알 수가 있잖아요. 다른 기업은 지금 뭘 어떻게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하이닉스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그런 전체적인 그 산업의 생태계와 경쟁 구도, 그걸 파악하는 게 실제로 신문을 읽는 가장 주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신문을 또 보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만 쳐다보시면 안 되고, 테슬라에 관한 기사를 계속 보셔야 됩니다. 자, 매뉴얼 없는 것이 테슬라의 매뉴얼이라는데 이게 뭔 얘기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계는 미래차 시대를 맞아 조직 문화 혁신에 나서고 있다. 과거 수만 개 부품을 조립한 기계로 여겨졌던 자동차가 이제는 소프트웨어에 의해 제어되는 달리는 스마트폰이 되어가면서 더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해졌기 때문이고, 전통 제조업체였던 자동차 회사가 수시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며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야 하는 IT 기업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요게 핵심이다. 그죠? 자, 또 미래차 시대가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이라는 점에서 자동차 기업들에게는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는 문화가 더욱 절실해졌는데, 전기차 1위 업체 테슬라는 입사한 직원에게 4장짜리 안티 핸드북 이란 제목의 소책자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핸드북에 반대하는 핸드북이라는 뜻으로 기업이 통상 수십 페이지로 작성하는 매뉴얼이 없다는 의미다. 여기에는 만약 규정과 정책으로 가득한 매뉴얼을 찾는다면 찾을 수 없을 것이다. 규정과 정책을 따지는 것은 당신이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보여준다. 그건 우리 테슬라가 아니다라고 적혀 있다고 합니다. 회사에 이익이 된다면 CEO인 일론 머스크에게 직접 말할 수 있다고도 쓰여 있고요. 그가 만든 자유로운 분위기가 세상에 없던 제품을 내놓는 원천이 되고 있는 것이다. 전기차 시대에 접어들며 first mover로 떠오르는 중국 기업들도 자유로운 사내 분위기를 구축하고 있고, 올해 첫 전기차 SU7을 낸 빅테크 기업 샤오미는 엄격한 출퇴근 관리나 복장 규정이 따로 없는 것으로 유명하다. 직급 체계도 단순한데 CEO 밑에 각 팀장과 엔지니어가 있을 뿐 나머지는 직급이 없다. 레이진 회장에게 누구나 메시지를 보낼 수 있을 정도로 소통 문화가 정착돼 있다. 네, 이거를 하려고 여러 업체에서 뭐 삼성도 무슨 무슨 프로라고 부르도록 또 했고, 그죠? 또 어떤 회사는 그냥 영어 이름, 예, 브라이언 뭐 이런 식으로 영어 이름을 부르라고 돼 있고, 그 모든 것이 이 직급 체계가 너무 경직돼 있으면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 제가 저희 회사에서도 저희 회사 공식적으로 저희 직원들이 다 저한테 와서 전무님 전무님 하거든요. 예, 과거에 인피니티 때 시절에서 지금도 여기 와서 대표이사이기도 하지만, 예, 전무라고 타이틀을 명함에도 달아놓은 이유가, 예, 그 전에 그 전 회사에서는 제가 CEO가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대표이사가 되면서 어떤 거리감이 또 생길까봐 그래서 계속 여기 와서도 똑같이 전무하고, 우리 최일호 상무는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최 상무 보고도 나 전무하고 니 그대로 상무 계속 그대로 하자라고 했는데, 우리 최 상무가 제가 하자는 대로 참 많은 걸 잘 협조를 참 잘해주는데 최 상무 마음속에는 아닐 수도 있는데, 그죠? 최 상무가 2015년도에 왔으니까 내년 되면 이거 잘못하면 10년째 상무하고 <laughs> 있을 수가 있는데, 네, 아무튼 이 소통을 위한, 예, 소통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몸이 병이 생기는 것도 혈이 막히거나 기가 막혔을 때, 네, 그랬을 때 병이 오는 거잖아요. 기업이 어떤 조직이든 어디 뭐 가정도 마찬가지고 어떤 조직이 병이 오는 거는 다 이 소통의 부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업들마다 이렇게 소통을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가끔씩 보면, 예, 부작용도 있긴 합니다. 자, 폭스바겐은 조직 문화 변신에 실패하면서 미래차 대응에도 늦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특히 폭스바겐은 과도한 성과주의와 상명하복식 수직 문화로 유명하다. 2007년부터 마틴 빈트콘 전 폭스바겐 회장이 장기 집권하며 구축한 강력한 리더십이 2015년 폭스바겐이 배출가스를 조작한 디젤 게이트를 유발했고, 이 같은 내부의 경직된 문화가 폭스바겐의 소프트웨어 자회사 카리아드의 실패로 이어졌다는 분석도 나온다. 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좀 성과주의와 상명하복식 수직 문화가 또 다 그런 건 아니죠. 우리가 어떤 한두 케이스를 보면서 그걸 일반화시키는 일반화의 오류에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장단점을 잘 볼 필요가 있고요. 반대의 케이스가 마이크로소프트, 예, 사티아 나델라의 자서전 Hit Refresh를 읽어보면 거기 보면 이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자유로운 소통 이런 걸 추구하면서 굉장히 수평적인 조직 구도로 바뀌었다가, 예, 그러다가 나중에 사티아가 CEO로 취임하고 나서 다시 수직적인 구조로 바꾸거든요. 그래서 그 거대한 공룡 같은 기업이 그래도 어떤 빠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수직적인, 예, 그런 구도가 필요할 때도 있는데, 사티아 나델라는 절대 그 권위적인 그런 CEO의 모습은 아닙니다. 코로나가 터졌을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안에 발생할 때마다 사티아 나델라가 전체 직원들한테 이메일도 잘 보내고요. 그래서 굉장히 소통은 또 나름대로, 예, 그런 소통의 장벽이 없도록 하는, 그게 뭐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일사불란하게, 예, 조직이 움직이기 위한 그런 수직적인 문화 속에서 소통은 얼마든지 수평적으로 소통이 되게끔, 그게 가장 뭐 이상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테슬라의 귀환. <laughs> 자, 해외 주식 투자 1위를 되찾았다고 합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서학개미가 가장 많이 보유한 해외 주식 1위 자리를 한 달여 만에 되찾았고, 지난 5일 테슬라 주가는 2.08% 오른 251.52달러를 기록을 했고, 테슬라는 지난달 25일부터 이날까지 8거래일 연속 오르면서 37% 넘게 상승을 했다. 테슬라는 서학개미 보유 해외 주식 1위 자리를 AI 반도체 업체인 엔비디아로부터 다시 되찾았다고 하고요. 아마 보유액 기준이겠죠. 네. 7일 예탁결제원에 따르면 4일 기준 국내 투자자들의 테슬라 주식 보유액 나오네요. 146억 7천만 달러, 약 20조 2,800억이고요. 야, 테슬라 주식을 20조나 투자를 하셨군요. 해외 주식 중에서 가장 많다고 합니다. 2위는 엔비디아인데 134억 달러, 12억 달러 정도 적네요. 한 1조 한 6, 7천억 정도 적다 그죠? 뭐 그 정도야 뭐 시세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고, 3위가 애플이라고 합니다. 49억 달러입니다. 4년간 1위였던 테슬라는 5월 말 엔비디아에 자리를 내줬다가 이번에 다시 1위에 복귀를 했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그 분야 1등 기업인데 그 1등의 지위가 크게 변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많이 빠졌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가가 싸지니까 우리가 다 투자해서 수익을 내려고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싸다는 것만큼 좋은 호재는 없다는 말처럼 싸지면 그게 더 좋은 건데, 주가가 싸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잖아요. 그 요인들 때문에 무서워서 전기차 시장의 경쟁 강화, 그 다음에 뭐 캐즘에 빠졌고 뭐 이런 얘기에 주가가 많이 빠지게 되고, 그렇게 많이 빠지게 되면 대부분 이제 밑에서 주식을 팔게 만드는 이유는 회복 못할 거다. <laughs> 네, 그런 얘기를 합니다. 회복 못하는 기업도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데 그 어떤 기업은 회복하고 어떤 기업은 왜 회복을 못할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산업 내에서 경쟁 우위, 두 번째는 산업의 성장성인데, 그죠? 산업 자체가 그냥 사양산업이면 그 사양산업에서 경쟁 우위 유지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두 가지를 다 우리가 공부를 해서 이 산업은 성장성이 계속 지속되는데, 그리고 이 지속되는 성장성 속에서 이 기업의 1등은 계속 굳건한데, 네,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많이 빠진 주식을 사면 아주 이번에 보듯이 수익이 많이 납니다. 이 떨어졌을 때 어떤 마음으로 사시면 되냐면 10,000원이 5,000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5,000원에 사서 10,000원 갈 때는 와, 내가 100% 수익 냈네 했었는데 그 10,000원이 다시 5,000원이 되면 실제로는 마이너스 50%라고 돼 있지만 그 전에 100% 수익 낸 걸 다 까먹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 전 이 5,000원에서 10,000원 될 때까지 그 5,000원에서 10,000원 될 때 그 전 5,000원하고 지금 10,000원에서 5,000원 됐을 때 기업 가치를 비교를 합니다. 저는. 이게 보통 마켓 어떤 리스크 때문에 빠질 때도 있는데요. 그게 바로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코로나 때 2020년 3월 달에 S&P 500의 지수가 2016년대로 돌아갔거든요. 그러면 2016년, 17년, 18년, 19년, 20년 그 사이 5년 동안에 이 팡 기업들이 얼마나 더 강력해졌습니까? 그 강력해져 있는 기업 가치가 훨씬 더 강력해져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5년 전에 주가로 주식을 살 수 있게 해주니까 너무 thank you였던 거죠. 그렇게 우리가 주가가 빠졌을 때 주식을 살 수 있으려면 항상 그 기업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주가를 보는 게 아니라 기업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지금 이 기업은 2년 전, 3년 전, 5년 전보다 얼마나 더 기업 가치가 더 커졌는지, 그 기업 가치에는 자산의 가치만 있는 게 아니고 무형자산의 가치, 무형자산의 그 회사가 갖고 있는 브랜드 파워라든지 그 경쟁 구도 속에서 경쟁 우위라든지, 예, 그런 거를 보면서 주가가 빠졌을 때는 너무 신나는 거죠. 아니 이렇게 5년 전 주식 주가로 주식을 살 수 있게 해주다니. 22년도도 마찬가지였죠. 22년도에도. 네. 제롬 파월이 만들어준 명품 주식 대박인 세일이었던 거죠. 아무튼 우리 서학개미 분들이 이렇게 1, 2, 3, 4 등의 기업을 투자한 기업이 다 이런 우량 기업이라서, 명품 기업이라서 너무나 다행이고 너무나 이래 좀 뿌듯합니다. 그동안에 실력들이 많이 좋아지셨구나. 제가 그 잡주하지 말라고, 밈 주식 이런 거 뭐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렇게 해외 주식 투자하셔가지고 달러 수익을 벌어 오시면 그것도 애국자입니다. 다 애국자십니다. 자, 세 번째는 중국은 더 크게, 삼성, 애플은 섬세하게, 렌즈의 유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치열해지는 스마트폰 렌즈 경쟁. 스마트폰의 눈 역할을 하는 카메라 부분이 각 브랜드의 특색을 결정짓는 요소로 주목받고 있다. 자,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저는 애플, 삼성, 그 다음에 뭐 다른 핸드폰, 그 뭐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어떤 특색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카메라 렌즈를 더 많이, 더 크게 하는 경쟁이 치열하다네요. 칼자이스 같은 세계적 렌즈 전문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경우도 잇따르고 있는데, 반면에 카메라 렌즈가 모여있는 이른바 카메라 섬의 디자인으로 차별화된 정체성을 만들기도 한다. 테크업계 관계자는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고객의 관심을 끌기 위해 카메라 성능을 높이는 반면에 글로벌 양대 브랜드인 삼성과 애플은 고유의 디자인을 내세우고 있다. 스마트폰 성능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카메라 렌즈가 고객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됐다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 사진에 갤럭시 S2 24의 울트라 카메라, 후면 카메라 모양이랑 아이폰은 이렇게 세 개, 그죠? 이렇게 아이폰 15 프로는 그렇게 돼 있고, 갤럭시 Z 폴드 6, 아, 이제 6가 나오네요. 제게 이 4거든요. 4는 이렇게 돼 있긴 한데, 그리고 샤오미는 또 이렇게 뭐 리모컨처럼 또 돼 있네요. 화웨이, 비보, 뭐 등등. <laughs> 중국 핸드폰은 좀 재밌게 돼 있네요. 자, 중국 핸드폰은 왜 이렇게 했는지 설명이 나옵니다. 자, 더 커야 산다. 중국 폰 렌즈 경쟁. 자, 최근 들어서 출시된 바 형태의 브랜드 대표 스마트폰의 공통점을 꼽으면 카메라인지 폰인지 구분 안 갈 정도로 카메라 섬 영역이 커졌다는 것이다. 2억 화소, 10배 광학 줌 같은 고성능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카메라가 차지하는 물리적 공간이 확대가 됐는데요. 이미지 센서도 기존에는 전문 디지털 카메라에나 탑재되는 1인치 크기의 센서가 들어갔는데 중국 샤오미, 오포, 화웨이, 비보 등은 대형 카메라 섬이 탑재된 신제품으로 경쟁 중이고요. 특히 이들은 칼자이스, 라이카 등 광학 렌즈와 카메라 명가와 공동 개발한 카메라를 앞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비보는 지난 5월 출시한 비보 X100 울트라는 2억 화소 망원 렌즈, 5천만 화소 광각 렌즈, 5천만 화소 초광각 렌즈 등 3개의 렌즈를 탑재를 했고요. 카메라 섬 부분이 뒷면의 3분의 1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큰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주 카메라인 5천만 화소 광각 렌즈는 1인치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비보는 렌즈 기업 칼자이스와 협업한 2억 화소 초망원 카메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샤오미가 카메라 기업 라이카와 협업을 해서 지난 2월 출시한 샤오미 14 울트라도 4개의 렌즈와 넓은 카메라 섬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비보와 마찬가지로 디지털 카메라에 주로 들어가는 1인치 이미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화웨이는 아예 렌즈가 움직이는 스마트폰을 또 출시했다고 하네요. 지난 4월 선보여서 중국 시장에서 품절 사태를 빚은 플래그십인 스마트폰 퓨라 70 울트라는 세계 카메라 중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에 침동식 렌즈를 넣었고요. 이 침동식은 카메라를 안 쓸 때 기기 안에 렌즈를 넣었다가 전원이 켜지면 튀어나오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카메라가 너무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 쓸 때는 넣어두기 위한 기능이네요. 테크 업계 관계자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취약한 중국 스마트폰 브랜드들은 카메라 성능으로 차별화에 나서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이번에 미국 갔을 때 많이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을 찍을 때마다 렌즈를 닦아주세요. 예, 렌즈를 깨끗하게 하면 더 좋은 화질로 찍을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 이 손에 들고 다니면서 자꾸만 이래 묻잖아요. 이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냥 막 이래 들고 다니다 보면 지문하고 손에 있는 기름때가 많이 묻어서 그런 불편함을 개선한 핸드폰이다, 그죠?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삼성, 애플은 디자인 요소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폰 시장의 양강인 삼성과 애플은 카메라 렌즈의 배열에 공을 들이고 있고요. 렌즈 개수가 늘면서 배열에 따라서 화각, 촬영 가능 범위와 촬영 각도 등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렌즈 배열 모양이 스마트폰 디자인의 핵심 요소로 간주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애플 얘기만 좀 밑에 마지막 볼게요. 애플은 광학, 광각, 초광각 렌즈의 중심을 연결하면 정삼각형을 이루는 것이 특징인데, 이 같은 배열이 카메라 모드 전환 때 초점 맞추는 데 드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애플은 특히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더해서 렌즈 전환 때 끊김이 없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애플도 툭 튀어나온 카메라 디자인으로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이제는 이 삼각형 디자인이 브랜드의 정체성이 됐다면서 예전에는 기기의 모서리 곡선이 디자인에서 중요했지만 이제는 카메라 렌즈의 위치가 디자인의 중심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애플은 세 개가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애플폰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기사는 성장성 종목 미국, 인도 AI 담은 ETF 주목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IS 계좌나 그리고 IRP 퇴직연금 계좌에 적극적으로 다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ETF에 대한 관심들이 되게 많으십니다. 저도 하도 ETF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떤 ETF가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ETF 나올 때마다 조금 의미 있는 거는 읽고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 ETF 포트폴리오라고 돼 있는데